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비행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꺼내시고요. 납작하게 해주신 다음에, 자, 박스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Insert Edge Loop를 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제 두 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11번을 가지고, 자, 좌우면 두 개를 잡아주신 다음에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 자, 약간만 늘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면 두 개 잡고 G 버튼 누르시고 Offset을 약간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G 버튼 앞으로, 다시 G 버튼 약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다시 G 버튼 얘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날개 부분은 마찬가지 Shift 두 개 눌러서 잡아주시고 G 누르시고 높이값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ertex F9번 눌러서 점 두 개를 잡아주시고 뒤쪽으로 물려주시고요. 다시 11번으로 자, 면 5개를 잡아주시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로 날개 부분 다시 또 G. 자, G는 G지만 3개만 잡고 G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Face로 이번엔 3개, 다시 또 G로 앞으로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내시고 가운데 면을 잡고 얘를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역시 제가 아까 전에 실수한 게 그거 됐네요. 다시 Extrude Face로 다시 할게요. 하고 3개만 잡고 G를 눌러야 되는데 제가 중간에 한번 그걸 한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해서 이동키로 위치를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F9번으로 양 끝에 점 두 개를 잡고 얘를 뒤쪽으로 당겨 주신 다음에 스케일로 조금 조절하겠습니다. 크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조금 더 조절하고 싶으시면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양옆에 날개 부분이니까 면 두 개 잡고, 자, Extrude Face를 가지고 좀 넉넉하게 뽑아주시고, 자, 그다음 F9번으로 양 끝에 점 두 개 잡고 뒤로, 그 다음에 F11번으로 양 끝에 면을 잡고 스케일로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Extrude Face 가지고 높이값, offset 값을 약간 낮춰주시고, 그 다음에 면을 4개를 잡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 자, offset으로 낮춰주시는데 요거를 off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시고 한 번 더 G 버튼 눌러서 요렇게 들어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10번 키로 두 개를 잡고 여기도 마찬가지 두 개를 잡고요. 자, 요거는 처음 쓰는 명령어인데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Edit Mesh의 Connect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가 나눠지죠. 자, 요거를 위치를 올려주시고 F9번으로 점과 점, 여기도 점과 점, 그러니까 요게 오시트. 자, 요렇게 점과 점을 잡으시고, 자, Edit Mesh에서 자, 여기서도 우선은 Connect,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G 버튼, 다시 여기도 잡고 G 버튼, 자, 여기다 여기 잡고 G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안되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Connect tool을 눌러가지고 두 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가 잘못됐네요. 자, 우선은 여기 있는 부분은 잘못됐으면 잡으시면 돼요. 자, merge를 이용해서 잡아주시고 다시 두 개 잡고 우와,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Connect tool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이제 F11번 키를 가지고 밑에 면을 잡고 요것도 약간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F10번 키로 두 개를 잡고 여기도 두 개를 잡고, 자, 아까 했던 것처럼 Mesh tool에 Connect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이동 키로 약간 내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F11번, F9번으로 점과 점, 여기도 점과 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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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주시고, 여기도 점과 점, 여기도 점과 점을 잡으신 다음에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Connect tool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혹시나 저처럼 이게 안 된다 하시면 분명히 여기 있는 점이 뭔가, 그쵸, 안 붙어 있죠? 그러면 여기도 <laughs> 점을 조금 잡으셔가지고 자, 아까 했던 것처럼 Edit Mesh에 merge를 눌러가지고 붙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작업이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땐 당황해 하지 마시고 요렇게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사일을 붙일 건데 그거는 이제 실린더를 만들어 주시고요. 요것도 여기를 돌리신 다음에 90도, 여기에 각형수는 12개 그렇게 해서 자, 값을 조금 조절하겠습니다. 자, 스케일 가지고 여기 부분을 조금 줄이고 요렇게 뽑아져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값을 캡은 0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F11번 가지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 나가고 얘를 조금 줄여주시고, 자, 뭐 힘들면 자, 여기서 R을 눌러서 조금 줄여주시고요. 다시 G를 눌러서 앞으로 가고 우선은 스케일로 또 줄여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마무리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F8번 눌러가지고 위치 조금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축을 바꿔야 되니까 축 바꿀 때 D 버튼 누르시고 X 버튼 눌러서 자, 원하시는 데다가 갖다 놓으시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축이 약간 돌아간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Freeze Transformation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축이 기울어져 있는 게 다시 바로 잡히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여기 가운데 지나가는 대로 바꿔주시고요. 아까 했던 것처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 반대쪽 밀어 복사하는 게 Duplication Special을 눌러가지고, 자, 여기 우선은 요거 리셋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 앞에 있는 걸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하시고 Apply를 눌러주시면, 여기가 아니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긴 것 같습니다. 다시 마이너스 1 Apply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잘못됐으니까 지우고 다시 할게요. 자, 여기서 아까 했던 것처럼 자, Duplication Special 누르시고 마이너스 1 그대로 두고 OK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같이 비행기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기초 부분이고요. 이제 다음 수업부터는 이제 비행기 말고 이제 제가 지금 가르쳐 준 부분이 조금 잘못된 부분들도 약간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익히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고요. 다음 수업부터는 이제 마야 모델링 방식으로 하는 이제 증기기관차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수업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